와, 여러분 이거 정말 재밌어요. 이거 꼭 구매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상IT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 가지고 왔습니다. DJI에서 출시한 Neo라고 하는 이름의 드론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드론을 별로 안 좋아해요. 몇 번 사긴 했었었는데 날리는 것도 어렵고 조종하는 것도 힘들다 보니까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몇 가지 영상을 보고 나니까 이걸 어떻게 참습니까? 저도 혼자 촬영하는 경우가 훨씬 많은데 저를 누군가 찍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가족들이랑 여행을 가다 보면은 아실 거예요. <laughs> 사진 촬영하시고 촬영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족들 사진을 찍어주느라 나중에 보다 보면은 자기만 빠져있는 경우들이 좀 있죠. 이럴 때 항상 찍어줄 순 없겠지만은 누군가 나를 가볍게 촬영해줬으면 좋겠다, 여기에 가장 어울리는 기체가 아닌가 싶어서 폭풍 검색을 했고 주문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얘를 주문함과 동시에 이제 케어 플랜을 가입을 했어요. 1년짜리를 가입했는데 굳이 2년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1년이면 충분할 것 같아서 가입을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한번 언박싱을 해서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구성품을 보도록 할 거고, 돌아다니면서 저를 촬영했을 때 어떤 식으로 촬영이 나오는지를 보고 난 다음에 제가 DJI 쪽, 제가 드론 전문가도 아니고 촬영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딱 저와 같은 수준에서 일상에서 브이로그를 촬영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쓰면 좋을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들 드론을 날리기 전에 먼저 확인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거주하시는 지역이 드론을 날려도 되는 지역인지 아닌지 이거에 대한 확인은 먼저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민원 신청을 하고 난 다음에 받으셔야 돼요. 확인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드론에 대해서는 드론 원스톱 민원 서비스라고 하는 이름의 앱이 있습니다. 이 앱을 설치하시고서 지도를 펴보시게 되면은요, 거주하는 지역 혹은 여행을 가시고자 하는 지역이 허가를 받아야 되는지 아닌지가 나오게 돼요. 드론 같은 경우에는 기체 무게에 따라서 크기에 따라서 반드시 승인을 받아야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135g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가볍고 컴팩트하기 때문에 굳이 승인까지는 필요 없고, 그런데 이제 승인이 필요한 지역들이 있다 그랬었죠. 거기선 받으셔야 되고, 밤에는 날리시면 안 되고 낮에만 날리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이쪽에서 뜯게 되어져 있으니까 뜯어볼게요. 언제나 이 순간이 제일 재밌죠. 포장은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DHL에서 배송을 해서 그런지 쉽게 왔습니다. 자, 포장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열게 되면 이렇게 열리고요. 이게 저렴한 기체인 것 같아요. 저렴한 기체라서 그런지 저한테는 비쌌거든요. 케이스 하나 주지 않는 것들은 약간 야박한 것 같습니다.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튼튼하게 가지고 다니시려면. 자, 얘를 지금 꺼냈고, 야, 진짜 작다. 세 가지가 들어있고요. 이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가지고 다닐 때 이 박스를 버리지 않고요. 컴팩트하니까 여행을 가거나 할 땐 이거 그대로 넣어가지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버리지 않는 걸로. 짠! 여기 지금 기체 들어있는데 잠깐 놔두고, 요거는 왠지 충전 케이블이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터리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배터리는 추가 구입을 해야 되나 좀 고민 중이긴 합니다. 자, 얘는 충전 케이블이라기보다도 두 개. 요렇게 되어 있네요. 날개입니다. 혹시라도 날개가 부서질 때를 대비해서 교체할 수 있는 키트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같이 보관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충전 케이블은 C2C 케이블을 줬고요. 자, 그러면은 본체 봐야겠죠. 이게 새로운 제품 살 때는 정말 뜯을 때는 두근두근한 것 같아요. 저도 워낙 영상에서 많이 보긴 했었지만 그래도 기대가 되는 건 어쩔 수 없네요. 얘는 재활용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놓고 나서 끈적거리니까. 짠, 보면 예쁘네요. 잘 만들었고요. 잘 만들었는데 엄청 고급스럽다 이제 이런 건 아니긴 합니다. 그냥 잘 망가지지 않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자, 손바닥 모양이고, 손바닥에 들면 요 정도가 되고요. 아이폰 15 프로를 쓰고 있는데 되게 되면 요 정도 크기입니다. 이 앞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이 부분이 카메라입니다. 지금 카메라가 저를 바라보는 형태로 되어져 있죠. 날리기 전에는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카메라 가드를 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빼셔야 되고, 한번 돌아갔어요. 자, 렌즈가 보호가 좀 필요할 것 같긴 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뭔가 씌우시는 분들도 있는데 경험상 그런 것들을 씌우게 되면 또 잘 안 되더라고요. 다시 또 끼울 때에는 이렇게 해서 찰칵하고 눌러서 끼워야겠죠. 눌러서 빼고 눌러서 끼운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누른 상태로 탈부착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배터리가 지금 빠진 상태가 됐고, 여러분께서 배터리를 이제 별도로 구매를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걔를 충전하신 다음에 꽂으시면 될 것 같은데, 충전기가 별도로 주는 것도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 껴놓은 상태에서 마치 고프로 같은 경우에 그렇게 많이 하죠. 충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껴서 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켜봤는데 충전이 안 돼 있어가지고 잠깐 꽂았다가 다시 왔습니다. 완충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일단 가볍게 충전부터 먼저 한번 해봤어요. 충전하니까 여기 배터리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먼저 이렇게 눌러서 켜고 난 다음에요. 짧게 한번 누른 다음에 다시 길게 눌러 전원을 켜라고 합니다. 길게 눌렀어요. 오! 잘 움직이죠? 이제 연결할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기기 검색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게 되면은 얘하고 당연히 기기를 검색할 것 같고, 찾았습니다. 자, 연결을 해서 눌러보게 되면 연결 중이라고 떴고, 플라이트 배터리 전원 버튼을 길게 3초간 눌러서 하나, 둘, 셋, 연결 중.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다. 연결. 연결이 끝난 상태가 되겠죠. 신기하다. 근데 이 정도 되는 드론을, 와우, 활성화, 기기 활성화라고 20만원대 드론이라고 나와서 사실 뭐 거의 30만원이잖아요. 배송비 포함하고 하게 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금액으로 해서 쓸 수 있다는 건 대단한 일인 것 같습니다. 확인이 됐고요. 자, 그럼 제품 교체 두 번 있고, 저는 이제 활성화를 여기서 바로 시킬 수 있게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런데 DJI 케어 리프레시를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품 교체 2번이랑 왕복 배송비 무료, 침수 피해 보상, FlyAway 보상이라 제가 돈을 주고 구매를 했는데 이걸 다운받고 연동시키고 나면 이때부터 활성화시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활성화를 누르게 되면은 바로 확인하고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러네요. Activate. 됐습니다. 이제 성공했기 때문에 연결됐어요. 예전에도 이렇게 진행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그럼 이제 활성화까지 성공했고요. 자, 이제부터 실제 날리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사용한 모드는 팔로잉 모드입니다. 실행하고 기다리게 되면 천천히 저를 따라오는데 약간 불안해서 뒤를 계속 쳐다봤거든요. 근데 너무 잘 따라오네요. 멋지죠? 밖에서 사용했을 때에는 소리가 상당히 좀 크게 들리는 편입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도 있고 시끄럽다라고 한다면 크게 들리진 않는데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이번에는 한번 뛰어봤습니다. 천천히 뛰었는데도 잘 따라오더라고요. 보다시피 손바닥에서 바로 이륙을 하고 기다리게 되면 안정적으로 뒤로 가서 저를 잡습니다.
이렇게만 잘하고 가까이 다가가면
착륙시키는 것도 쉬워요. 가까이 다가가서 손바닥을 쓱 내밀면 한번 올라갔다가 착지를 하죠.
엄청 잘
이번에는 멀리 가는 모드로 찍어봤어요.
드로니 모드.
4m 정도 뒤로 물러나면서 찍어주고서 다시 앞으로 돌아오는데 어떻게 찍히는지 한번 봐보시죠.
천천히 뜨기 시작해서 쭉 날아갔다가, 아, 이 정도 거리면 되겠구나.
멀리 갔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잠깐 찍고 다시 리턴. 손을 가져다 대면 다시 손에 착륙. 가장 걱정되는 기능인데 로켓 모드를 한번 해봅시다. 4m. 이게 로켓 모드구나. 오, 어디까지 가? 저 위에서 이 정도구나. 나를 찍어주고, 야, 진짜 아무것도 없어야겠네. 그리고 나서 약간 3초 후에 다시 내려오는 기능. 내려와야지. 이 바람이 많을 때 날리면 절대 안 되겠네. 자, 이번엔 서클 모드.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은 한 바퀴 도는 거지. 가자, 집에 가자.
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영상 재밌으셨나요? 원래 바로 올리려고 하다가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올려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한 2주 정도 걸리게 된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이번에 느꼈었던 거는 보통 광고는 과장인 경우가 좀 많이 있죠. 그리고서 이제 광고비를 받고서 영상을 찍게 되면 좋은 말밖에 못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확실한 건 이거였어요. 야, 이거 진짜 되네. 진짜로 손바닥에서 가볍게 이륙을 하고 저를 찍어줄 수 있는 것들, 너무나 재밌는 동반자가 생긴 것 같습니다. 저는 복잡하게 사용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딱 이 정도면 되는 것 같아요. 혹시 저처럼 간단하게 자신을 찍어주는 드론 원하셨던 분들 있으시면 꽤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제가 전문적인 이야기는 못 해드리더라도 가볍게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 어떻게 쓰고 있는지 팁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IT였습니다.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